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KH건설이 시간에서 하한가가 갔죠. 예, 하한가가 간 이유가 추가 상장 뉴스예요. 예, 그쵸? 추가 상장 뉴스가 있으면서 시간에서 하한가가 갔어요. 자, 그러면 참 웃긴 게 상한가에서 하한가로 갔다는 게 참 굉장히 당황스러웠을 것 같은데요. 요거 한번 우리 내일장 전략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분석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이러한 경험들이 많으실 거예요. 주봉에서 봐볼까요? 예, 이러한 경험들. 어떠한 경험들이냐면 이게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가요. 조정이 됐을 때. 이게 주가가 조정이 되면 우리는 고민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첫 번째, 예, 이렇게 조정이 돼요. 첫 번째, 이거 팔아버릴까? 매도의 고민이 생겨요. 그렇죠? 두 번째는 이렇게 홀딩을 하고 추세를 볼까? 홀딩의 고민이 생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고민 끝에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또 고민 끝에 홀딩하면 주가는 내려가는 이러한 현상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해요. 왜 그러냐면 우리 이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오늘은 이 기준을 잡고요. 우리 KH건설을 한번 내일장 전략 세워보도록 할게요. 자, 이 기준을 잡기 위해서 우리가 장대 양봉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 장대 양봉의 고점을 긋고 양봉의 절반을 그으세요. 그리고 또 여기에 절반을 그으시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1번, 2번, 3번이라고 하면 보통 1번, 2번, 3번 모두 급반등이 굉장히 잘 나오는 구간이에요, 여러분들. 여기도 보시면 주가가 하나의 봉이잖아요. 그쵸? 어때요? 2번에서 급등이 나오죠. 이런 흐름인 거예요. 여기는 3번에서 급등이 나오고. 하지만 3번을 이탈하면 주가 자체가 하락으로 가요. 여기도 보시면 3번을 이탈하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서 반등이 한번 나왔지만 이탈을 하니까 주가가 하락으로 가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다가 이렇게 내려갔을 때 이때 주가의 위치가 중요한 거예요. 주가의 위치가 1번, 2번, 3번 안에 있으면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보시면 돼요. 하지만 3번을 이탈했다 그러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을 하시고 빨리 다른 종목으로 매매하시는 게 여러분 좋습니다. 자, 이제 한번 이거 분석을 해야 되는데, 자, 최근에 지금 시세가 나긴 했어요. 결국은 이 종목에서 이번 달 봉은 완성이 안 됐으니까 이거의 기준이 되는 봉이죠. 여기 절반, 이걸 하나에 그으면 여기 절반, 여긴 지지를 해줘야 되겠고, 뭐 굳이 잡으면 2번까지 잡아볼까? 예. 그럼 1200원과 1100원 정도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1200원과 1100원을 일봉에 긋습니다.
100원과 1100원을 이렇게 일봉에 그을게요. 이렇게 걷어요. 제가 요즘 여러분들께 21선을 놓고 저는 방송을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는데요. 자, 21선은 저는 굉장히 중요한 선으로 봐요. 뭐 여러분들은 단순 이동평균선으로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추세를 이렇게 보여주는 선이라고 봐요. 이렇게 추세 자체를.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추세를 만들기 시작하면 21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추세를 만들기 시작하면 어때요? 눌림목 반등도 굉장히 잘 나온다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처음에 본 게 주가가 올라가다 이렇게 내려가서 조정이 됐을 때 주가 위치가 1번, 2번, 3번 안에 있고 이렇게 21선이 상승 추세라면 추세 매매 마음껏 하셔도 돼요. 하지만 이 21선이 하락 추세로 가기 시작하면 절대 매매를 하시면 안 돼요. 예, 절대 안 돼요. 수익이 날 수가 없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뭐 단타를 하시더라도 이러한 구간에서 매매를 하시는 거예요. 이거 꾸역꾸역 매매는 나오잖아. 반등은 나오잖아. 어떻게 해서든지 21선이 상승 추세에서는 반등을 잘 만든다는 거. 여러분들 이거를 제가 강조하고 싶은 이유는 뭐냐면 쓸데없는 매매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내가 이런 데서 매매를 많이 하거든. 여기서 갈 것 같으니까 매매를 하거든. 근데 절대 안 가거든. 그 때문에 이 부분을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좀 기억을 하시고 좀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항상 중요한 건 뭐냐면, 예, 21선의 기울기가 중요해요. 21선의 기울기가 평행 절대 안 돼요. 하락 절대 안 돼. 당연히 이러한 상승 추세에서만 매매에 임하시면 여러분들 정말 계좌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는데 몰라보기 여러분 달라지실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는 21선에 대해서 알았으니까 그럼 21선이 이렇게 상승 추세로 가면서 시세가 급등이 나오잖아요. 급등이 나오기 전에 나타나는 현상이 있는데 이때는 우리가 지표를 하나 알아야 되는데 이 지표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 이거 설명을 드릴게요. 지표는 뭐냐면 볼린저 밴드예요. 볼린저 밴드. 그래서 볼린저 밴드 이렇게 올려놓으세요. 볼린저 밴드는 여러분 41선 정도를 놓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41선을 놓고요. 이렇게 놓고요. 이렇게 놓으세요. 이렇게 놓으시면 이러한 부분이에요. 자, 잠시만요. 확인만 좀 할 게 하나 있어서 잠깐만요. 잠깐만 좀 확인 좀 하나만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녹화가 가끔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예, 아, 잘 되네요. 예, 잘 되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자, 이제 볼린저 밴드를 올렸잖아요. 자, 볼린저 밴드 올렸어요. 그럼 볼린저 밴드는 뭐냐면 대표적인 박스권 지표예요. 그래서 이 볼린저 밴드가 박스권을 돌파하는 부분을 굉장히 잘 알려주는데 이 박스권 지표이기도 하고 이 볼린저 밴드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75%의 캔들이 이 밴드 안에서 움직여요. 이 밴드 안에서. 나머지 25%는 뭐야? 밴드 밖에서 움직인다는 거죠.
자, 그러면 상식적으로 우리가 상단을 돌파한다는 거는 뭐다? 주가가 강세로 갈 확률이 높다. 그럼 하단을 돌파한다는 건 뭐다? 주가가 약세로 갈 확률이 굉장히 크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당연히 매매해야 될 거는 우리가 상단을 돌파할 때 매매를 해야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상단을 이렇게 돌파한다고 무조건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상단을 돌파하기에는 뭐가 있어야 되냐면 앞에 이러한 박스권의 매집이 있어야 돼. 이런. 자, 박스권의 매집이 있는 게 가장 좋고, 여기다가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런 식의 보시면 윗꼬리가 나와줘야 돼요. 이 상단을 돌파할 때 이런 윗꼬리가 나와주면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왜냐하면 이 윗꼬리가 의미하는 건 뭐냐면 앞에 매물대를 체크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윗꼬리를 잡아먹는 이러한 봉이 나오고 이거를 잡아먹는 장대 양봉이 나오면 이때가 정말 매수 타이밍이에요. 그럼 이러면 거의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기억을 하세요. 최근으로 돌아와서 이제 뭐 악재라면 악재 뉴스니까 악재 뉴스가 이것도 보시면 어때요? 윗꼬리가 있죠. 그리고 윗꼬리 잡아먹으니까 어때요? 박스권에서 결국은 가잖아요. 그리고 결국 최근에 올랐다 다시 조정이 됐다 좋은 흐름을 보이다 시간에 하한가가 왔는데요. 자, 이제 이건 없애고 이제 내일장 전략을 세워봐야겠죠. 자, 우선은 1140원이에요. 대부분 860원이지 행사가액이. 860원이면 얼마예요? 여기네요. 한번 여기도 860원도 그어볼게요. 그렇죠? 여기고 언제죠? 7월 5일이죠. 7월 5일. 예. 7월 5일이에요. 그러면 이제 결국은 이 사람들은 수익 실현을 하겠죠. 할 텐데 개인적으로 여기까지 내려올까요? 하는 생각도 들긴 들어요. 하여튼간 몰라요. 하여튼간. 그리고 결국은 여기를 지지를 해줘야 돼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 그리고 어떻게 보면 단기적으로는 이게 하나의 봉이잖아요. 그쵸? 이기 때문에 한 선을 하나 더 가면 여기까지, 여기는 지지를 해줘요. 1150원, 1140원 정도, 1150원 정도. 오늘 시간에 이 금액이에요. 결국은 내일, 자, 내일이 중요한데 내일의 흐름이 어떻게 나오느냐가 중요한데 내일 여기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음봉으로 끝날 수도 있겠죠. 그쵸? 그리고 내일 패턴이 뭐 이렇게도 끝날 수도 있겠고, 그쵸? 또 이런 식의 양봉이 나올 수도 있겠고, 그쵸? 그쵸? 그 다음에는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또 이렇게 해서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고. 그런데 내일 패턴은 기본적으로 이런 패턴이 나와야 돼요. 이런 패턴이 나와야 돼요. 이런 패턴이 나오면 절대 안 돼요. 이러한 장대 음봉으로 나오면 연속적인 장대 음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예, 더 저점 확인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결국은 이 세 선 안에서는 끝나줬으면 좋겠어요. 이 세 선 안에서 좀 끝나줘야, 끝나주고 2, 3일 지켜보셔야 돼요. 그래서 반등을 만들어주는지를 확인하셔야지 그때야 비로소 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예, 주가의 방향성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조금은 기다리시면서 좀 저점 확인이든지 이런 부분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상으로 KH건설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